안녕하세요. 임파스타입니다. 얼마 전에 메뉴 컨설팅을 진행했는데 드라이에이징 고기를 많이 보내주셔서 마음껏 tasting을 할 수 있었어요. 스테이크에 빠질 수 없는 mashed potato, 소스의 깊이를 더해줄 beef jus, 비싼 향을 더해주는 위스키, 가니쉬로 버섯 confit, 꽈리고추, 저온 조리한 양파를 곁들였어요. 한우의 무거운 맛을 refresh 해주기 위해 가니쉬에 특별한 맛을 주고 오븐에 구워줍니다. 꽈리고추의 알싸한 맛에 약간의 산미가 느껴져서 질리지 않고 스테이크를 먹을 수 있었어요. 이탈리아에도 꽈리고추와 비슷한 종류의 고추가 있는데 튀겨 먹으면 너무 맛있더라고요. 메뉴 개발을 할 때 예전의 추억을 되새기는 편이에요. 같은 맛은 아니어도 경험했던 걸 떠올리는 게 도움이 될 때가 있더라고요. 이미 익혀둔 양파에도 같은 양념을 묻혀서 고기가 레스팅되는 동안 오븐에 구워줄 거예요. 간이 잘 맞게 배인 채소는 가끔 고기보다 더 맛있을 때가 있어요. 버섯은 바짝 구우면 정말 고기 맛이 나기도 해서 신경 써서 굽는 편이에요. 이렇게 가니쉬가 준비가 되면 고기를 구워볼게요. 예열된 팬에 등심을 구울 건데 드라이에이징한 고기는 이미 수분을 많이 잃었기 때문에 엄청 세지 않은 열에 구워줄 거예요. 소금 간 역시 하지 않았어요. 소금을 미리 뿌리면 삼투압 현상에 의해서 수분이 또 빠지기 때문에 남아있는 수분을 지키기 위해서 소금은 완성 후에 뿌릴게요. 드라이에이징 고기의 특성상 자칫 퍽퍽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 wet aging한 고기보다 더 민감하고 섬세한 조리가 필요했어요. 제가 사용한 한우 부위는 새우살이 붙어있는 아랫등심이에요. 새우 모양의 고기라 새우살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마블링의 분포가 고르게 퍼져 있어서 정말 맛있는 부위예요. 꽃등심이라 부르는 부위가 바로 저 새우살과 알등심입니다.
일정한 시간으로 양면을 구워주세요. 짙은 갈색이 나와야 더 고소하고 육향 좋은 소고기 맛이 나요. 구워질수록 새우의 모양이 더 선명하게 나타나네요. 고기가 구워지는 소리는 항상 듣기 좋아요. 구워지다 보면 지방이 녹아내리면서 새우살과 알등심이 분리되기도 하는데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고기를 구울 때는 코팅팬보다 스텐팬이나 무쇠팬을 사용하는 게 좋아요. 코팅팬보다 열 보존율이 높아 마이야르 반응도 나고 일정한 온도에 고기를 구워줄 수 있습니다. 고기의 색과 내부 온도 모두 중요합니다. 알맞은 온도로 익혀진 것 같으면 고기는 빼주고 버터를 넣어서 basting 작업을 해줄게요. 버터는 일반 무염 버터 사용했습니다. 마늘이나 허브 등을 넣어 향을 입힐 수 있는 작업인데 드라이에이징만의 독특한 육향을 살려야 하기 때문에 다른 향은 넣지 않았습니다. 스테이크를 구울 때 정말 중요한 순서가 있어요. 고기를 구운 후에 실온에 몇 분간 그대로 두는 순서인데 레스팅은 고기 내부에 수축되었던 육즙을 고르게 퍼뜨리는 정말 중요한 작업이에요. 고기를 굽고 잘랐을 때 핏물이 고이는 경험을 하셨다면 레스팅을 충분히 해주지 않아서랍니다. 열이 고르게 전달된 등심은 따로 빼두고 레스팅을 해줍니다. 두께를 보고 레스팅 시간을 판단하는데 저는 3분 정도 했습니다. 레스팅되는 3분 동안 여러가지 가니쉬를 준비해줍니다. 꽈리고추와 양파는 오븐에 넣어주고 미리 confit한 버섯은 한번 데워줄 거예요. Mashed potato는 너무 귀찮게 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전분의 성질이 더 많아지면서 껌처럼 변하기도 하거든요. 부드러운 맛을 위해 살짝만 섞어줍니다. Mashed potato는 색다른 풍미를 위해 브라운 버터를 첨가해줬어요.
스테이크는 자를 때마다 긴장이 되네요. 원하는 온도로 잘 구워졌길 바라면서 알등심부터 잘라봅니다. 드라이에이징한 고기는 잘라진 단면을 보면 표면으로 갈수록 확실히 많이 마른 느낌이 납니다. 숙성되면서 공기에 노출되어 수분을 빼앗긴 부분인데 저 부분까지 제거하면 스테이크의 단가가 엄청 높아져요. 드라이에이징 소고기는 공기에 노출시켜 숙성하는데 그 과정에서 소고기의 수분이 빠지고 육향은 더욱 진해져 깊은 맛과 독특한 향이 나요. 육질 또한 더 쫄깃해지죠. 접시에 잘 담아주고 위스키와 후추로 맛을 낸 페퍼콘 소스를 곁들이면 드라이에이징한 한우 등심 스테이크 완성입니다. 마지막으로 마리네이드한 방울토마토를 얹어 색감과 맛의 균형을 줬어요. 묵직한 레드와인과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겠네요.